오늘 이제 왕 열 작가하고 데이트합니다. 우리 캔버스를 준비해 오셔서 아, 너무 좋네요.
이게 다른 분들 이게 드로잉을 참 잘 해놔가지고 제가 어떻게 할지 좀 걱정은 되는데, 저는 이제, 어, 저는 오늘 제 그림의 주된 내용인 그 우연적인 것과 필연적인 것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한번 해볼까 그럽니다.
에이. 예. 예. 아, 우연과 필연.
예.
예. 평소에도 이렇게 작업을 하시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초벌을 이렇게 이제 우연적인 효과를 노리려고,
예. 예. 이거는 캔버스인가 그렇지만 화선지 같으면 저거와 또 다르겠네.
어, 화선지에서는 번짐과 스밈이, 에, 이것보다는 훨씬 더, 어, 캔버스보다는 자유롭게 더 잘 나옵니다.
예. 그러겠죠. 여기, 여기에 적응하고 재질에 따라 적응을 하시는 거네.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단점은 화선지는 한 번에 먹이 딱 가면 그걸 수정하기가 힘들어요.
<laughs> 그렇지.
근데 캔버스는 마르기 전에 얼른 좀 닦아내고, 어, 좀 문지르면 좀 번짐도 생기고 그렇거든요.
그렇지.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서양의 차이네.
예.
음.
그래서 작품을 항상 <clears throat> 의도해서 필연적으로 이렇게 그리는 것보다 오늘 얘기하고 싶은 것은 우연히 물과 이 화지와 먹이 만나서, 어, 어떻게, 예, 연출이 될 것인가, 아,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음.
이, 이 큰 붓을 이렇게 가져왔는데 이것은 힘이 되게 좋아요. 힘이 되게 좋아서, 어, 여기에서 이제 붓 자체에서, 어, 블랙과 화이트가 만나서 또 만난 것이 다시 이 화지에 만나서 어떤 효과가 나는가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어. 어. 음, 물을, 저, 물감을 많이 저장을 많이 하는 거네. 예.
어, 예, 예.
먹하고 아크릴 물감하고.
예, 예. 근데 요 이제 아크릴 물감이 <clears throat> 어, 유성이 있고 수성이 있는데 제가 그 주로 쓰는 것들은 그 수성,
수성? 수성, 예.
그래 조금 번쩍임이 좀 덜하고 자연스럽게 그 물과 어, 어울림이 좀 좋아서 음.
음.
수성을 쓰고 있습니다. 어, 화이트에 <clears throat> 예, 이렇게 그 저장을 한 다음에
네. 몽땅 다 물감이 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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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블랙이
음.
자연스럽게 같이 스며들면서 어떠한 효과가 나오는가.
음. 그럼 이제 이렇게 해서 좀 말려야 되나요?
음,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마른 다음에, 마른 다음에, 어, 이 우연적인 나온 것이 명상하고 어울린다 그러면 명상을 할 수 있는 이제 말이 오는데, 예, 잠시만요.
예. 예.
조금 젖어 있지만 이런 형태로 말을 스케치해서 이제 다시 이제 그릴 장소를 찾는 것입니다.
아, 어, 말을 갖다가, 아, 이걸 붙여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 여기다 위, 위치만 잡는 거네.
예, 예, 예. 그래서 예, 제 작품은 이렇게 우연적인 효과와 필연적인 말과 같이 조화를 이루면서 하나의 그 명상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그림입니다.
음. 음. 명상에 대해서.
예.
그럼 말의 의미는요?
말은, 어, 그리는 사람, 나, 아, 혹은 현대인, 현대, 현대인들이 자연 속에서 쉬면서 힐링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아, 본인 작가. 예. 음. 아, 말은 작가를 표현한 거다, 이제.
예, 예.
그럼 이 그림, 저, 우리 왕 열 작가의 작품을 보는 사람이 훨씬 이해가 쉽겠네요.
<laughs>
아, 그러면 작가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까지 꿰뚫을 수는 없지만, 나름대로, 아, 짐작은 좀 하겠네요.
예. 어, 그래서 내 성격적으로 봐서 <clears throat> 화지에다가 빡빡하게 그리는 것보다는 하나의 여백과 아, 보는 사람이 그 생각할 수 있는 공간, 음, 그런 것을 줌으로써, 어, 보는 사람이 좀 편안함을 느끼고, 어, 또, 어, 그림에 의도한 그 힐링, 명상의 세계로 빠져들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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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원래 우리 왕 열 교수는 한국화를 하신 거잖아요.
예, 한국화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백이라는 건 뭐 이미 저 가지고 있는 뭐 본성이라 그럴까 습성이라 그럴까 다 그렇게 가지고 있는 거네요.
어, 그렇죠. 그 한국화의 특성이 여백, 이 스밍과 번짐, 하나의 기운생동, 어, 또 하나 뭐야, 그
예. 그러니까. 예. 기운생도 그렇지.
화면 뒤에 숨어져 있는 상징성, 그런 것들이 한국화의 특징인데, 어, 그런 것들, 그런 요소들을 어떻게 시각화시켜서 현대미술로 접목을 하냐, 이런 것이 저의 그 작품의 화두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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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주 뭐 우리 이걸 시청하시는 분들이 나중에 보면 아예 명쾌하게 답을 얻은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그럼 이제 말을, 저 말할 때까지는 작업을 할 수가 없네.
예. 그래서 이제 이, 이, 이 말은 형상만 여기에서 가져오고, 여기에서 음영이라든가, 아, 그 표현 방법은 이제 그 내용에 따라서 또 변할 수가 있, 있는 것입니다.
음, 음.
예.
농담 한마디 할까요? 그럼 여기 캔버스에 그림 안 그린 거는 그림값에서 빼야 되겠다.
어, 그, 그렇죠. 뭐, 어, 이렇게 이제 하나의 이제 여백을, 에, 인사동에서 화선지를 사갖고 와서 그 맨 화선지인데 여기까지 그림값을 받냐, 어?
그렇죠.
그런 얘기들이 많아요. 하지만 이 여백이 있음으로 해서 이 실체가 보여지는 거기 때문에 이 그림에서는 그려진 면보다 여백이 더 중요하다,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죠. 농담 삼아 하는 얘기지만 이제 뭐 말 한 마리 얼마든지 뭐 붕어 그린 사람 붕어에 한 마리 얼마에서 농담 삼아 하는 얘기겠지만
<laughs> 예, 예, 예. 그래도 오늘 내가 말을 이렇게 준비해 갖고 오니까 이해가 좀 더 빠를 것 같습니다.
빠르죠, 빠르죠.
예, 예, 예.
예. 어, 작가라는 그 의미를 거기다 함축시켜 보니까 어, 그림이 아주 더 아주 훨씬 어, 느낌 있고 이해하기 쉽고 생동감 있어 보이네요.
네네. 그리고 이제 가, 어, 일반인들이 질문이 왜 말이 다리가 깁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분이 많은데, 에, 다리가 이제 길다는 것은 그만큼 이제 말에서 다리를 길게 늘어진 변형이죠.
<laughs> 그렇지.
변형인데, 에, 다리가 길어짐으로 해서, 어, 우두커니 서서, 어, 명상하는, 어떻게 보면 좀 쉬운 말로 좀 멍 때리는 그런 느낌이 좀 강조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어, 현대인들의 미의 그 기준 가, 가치가 짧은 것보다는 길쭉길쭉한 거.
그렇죠. 변형이지. 음, 음, 멍 때는. 아, 예, 예.
어, 예를 들어서 신윤복의 미인도에서 나온 얼굴이, 예, 둥글다. 그러나 현재는, 현재의 미인의 상은 길쭉길쭉한 그 얼굴이 좀 기른 분들이 더 미인으로 치지 않나, 그런 미의 그 평가 기준이 바뀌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기준은, 음. 말을 이제, 예, 내가 어디에 있냐에 따르네.
음. 예, 말이 여기 있을 때와 말이 여기 있을 때
예, 예.
느낌이, 예, 확 달라지죠.
아, 확 다르겠죠. 예,
그리고 이렇게 하다가 어? 심심해 왜 서 있기만 해? 뒤집어져 봐.
예.
뒤집어져 봐라.
그렇게도 해요?
예, 뒤집어진 놈도 이렇게.
난 뒤- 뒤집으니, 뒤집어 있는 말을 거의 잘, 잘 못 봤는데.
뒤집어진 말 있어요. 있는데 왜 말이 뒤집어졌냐고 자꾸 이제 질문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건 보는 사람이 생각해야죠.
예.
왜 뒤집어졌냐.
그래서 말이 예, 위에 있을 때, 또 밑에 있을 때 한번 보세요.
음.
어떠한 느낌이 나는가.
음. 음.
어, 그래서 주제의 위치가 어디로 가냐에 따라서 그림의 얘기가 계속 변화하고 발전할 수 있다.
음. 음.
그런 것들이 제 그림의 그 얘기거리고 특징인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오늘은 여기다 말을 붙이자고요. 아예.
붙일까요?
예. 그럼 그 물로만 안 붙죠? 그 뭐 본드 같은 거 드릴까? 조금 약간 섞어서? 그게 떨어질 것 같은데 나중에.
지금은 좀 붙어있죠?
예. 붙이는 일도 더러 있어요? 거의 <laughs> 이번 특별한 경우네.
어, 아니요, 다 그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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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올해 와서 이제 그 작품 두 번째 사인하네요.
아,
응. 이공이, 이천이십일 년
<laughs> 예, 예, 예,
왕 열. 원래 그림을 마무리할 때 여기, 여기, 여기는 흰색인데 원래 그 캔버스 자체거든요.
예. 그렇죠.
어, 그대로 놔두는 게 아니라, 아, 여기에 올라온, 음, 블랙의, 에, 높이만큼 여기다 화이트를 다 쌉니다.
예. 음.
여기다. 아, 아.
아, 그럼 화이트는 언제 써? 마지막에 싸요?
마지막에. 그래서 이제 요렇게 그 뭐야 조금 그, 어, 조금 없애야 될 점들이라든가 이걸 싹 없애면서 화이트를 싸서 올리, 올리니까,
아, 그, 그럼 화이트를 남겨놓는 건 아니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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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화이트를 다시 칠하는 거네.
그러나 그게 이제 하, 하나의 화이트를 칠해도 여기에서는, 어, 이 공간을 살려주는 여백 역할을 한다 이거죠.
화이트지. 그렇지, 그렇지.
예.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이 그림의 이제, 예, 기법의 특징적인 것은, 어, 여백, 여백, 여백과, 아, 실체와 또 그 우연적인 것과 필연적인 것이, 예, 충돌을 해서, 어, 긴장감으로 나타나는 한 화면이라고 보면 좋겠습니다.
근데 물감이 묻은 거 안 묻은 건 좀 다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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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까 오전에 어느 작가는 이제 우연적인 효과를 주로 많이 해서 거기다, 거기에 따라서 자기의 생각을 집어넣는 경우.
예.
근데 여기는 이제 아예 우연과, 좀 뭐야, 필연과 우연을 아예 공존시켜서 머릿속에서 계산된 건가요? 계산? 계산할 수 있나요?
어, 계산은 돼 있지만, 어, 이, 이것을 그 물과 화지와 붓이 만나다 보면은 계산된 대로 나오는 게 아니라, 아, 우리가 모르는 세계까지 또 갈 수가 있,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음. 음.
예.
어, 지필목, 뭐 고집하지 말자.
예. 예. 화선지, 뭐, 그, 예.
어, 조선 후기 겸재도 아크릴이 있었다면 금강산도를 아크릴로 그렸을 것이다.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재료는 부차적인 거, 이차적인 거, 우리가 무엇을 그리냐가 중요하지 거기에 재료에 얽매여서 나는 아크릴을 썼네, 나는 먹을 썼네, 그거 얘기하지 말고 우리 그림 얘기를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 옳은 얘기예요. 근데 사람들이 또 뭐 고정관념이 꽉 박혀가지고 그걸 타파를 못하는데, 요즘 한국화 하시는 분이 뭐 꼭 한국화란 말을 잘 안 쓰기도 하지만, 어, 이렇게 다양하게 정말 그 임효 작가도 마찬가지고 다 그 한국화의 어떤 개념이 없잖아요.
음,
개념이 없다 그러면 말이 안 되지만 화면상에 보이는 게, 에, 어떤 그 뭐, 뭐 여백이나 뭐 꼭 이런 걸 백 퍼센트 지키거나 이러진 않는데 그 냄새는 그 바탕은 가지고 있더라고요.
음, 예,
예, 그래서 한국 하시는 분은 역시 그 전공하신 분들은, 예, 그렇게, 예, 다양하게 해도 어딘가에는 그 느낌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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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뭐 나쁜 건 아니니까 뭐.
그 한국화 회, 뭐 떠나서 이제 하나의 회화인데 어, 회화 중에서 그 우연적인 것과 필연적인 것이 만나서 이 심오한 느낌을 누가 낼 것인가?
회화죠. 예. 음.
내가 낼 것인가? 아니면 우리 선생님이 낼 것인가? 그게 아니라 물과 붓과 이 화지가 만나서 나도 모르는 세계를 이끌어줄 때 그것과 같이 조화스럽게 말이 안착이 돼서 하나의 작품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정제된 얘기입니다.
그래요?
예, 아주 정제된 얘기예요.
<laughs> 어, 오늘 여기 남송미술관 허수아비 마을에 와서 어, 좋은 전시 나는 대한민국 화가다 보고 어, 또 차 한잔하고 그 다음에 어, 또 어려운 시기인 예, 코로나 시기가 지나고 또 내년 봄을 기다리는 음.
음.
마음으로 어, 뭘 그릴까 고민을 하다가 아, 물감 짜놓은 게 보니까 빨간색을 짜놔서 아, 홍매, 매화를 예, 하나 그려볼까 아, 합니다.
어. 아, 홍매.
근데 이 도자기도 음, 요렇게 그려놓지만 <clears throat> 이 도자기가 그려져서 불에 들어가서 불과 도자기와 이, 이 물감이 만나서 어떻게 나올지는 음, 잘 모르지만 정성껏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음, 아이고.
그래서 매화 꽃잎이 다섯 개인데
음.
꽃을 먼저 그릴 것인가, 줄기를 무엇을 그릴 것인가, 여러 가지 고민이 있지만 저는, 어, 그 꽃을 먼저 그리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맞아요. 그럼 늘, 그리, 늘 그렇게 하셨나요?
어, 이게 이제 그 꽃을 먼저 그리는 이유는 꽃 위에 에, 그 줄기가, 줄기가 꽃 위에 있는 것보다 꽃 밑에 있을 때 보기 좋기 때문에 꽃부터 그리고, 어, 나중에, 에, 줄기를 그립니다.
그거는, 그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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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리고 이제 줄기가 된 다음에 다시, 예, 필요한 데에 꽃을 더 그려넣는 걸로 이렇게 마무리를 짓는 것이 훨씬 더 매화의 생동감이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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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제 요즘 그 우리 왕 작가가 하는 작업, 현대적인 작업 말고 전에는 이런 매화나 뭐 사군자 이런 것들도 많이 하셨나요?
어, 저희들 팔십 년대 대학 다닐 때는 한참 그 화단에 수묵화 운동이 많이 있었어요.
음. 예.
그래서 그 수묵화 운동을 할 때 사군자, 산수화, 아, 이제 그 풍경화도 많이 했죠. 많이 했는데, 이제 요즘에서는 그 사군자나 이런 것보다는, 어, 작품, 그 말 그림이라든가 유토피아, 유토피아 그림을 많이 그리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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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작가 그리는 매화는 역시 다르네요.
아, 그래요?
예.
좀 살아있는가 보나?
어떤, 어디, 우리 보통 매화 그러면 그냥 많이 보죠.
아,
<laughs> 매란국죽 뭐 이래서 사군자 보는데, 에, 우선 뭐 구도나 이런 느낌이 전혀 다르네요.
예, 예, 예. 어, 이 이제 사군자, 매화 해서 뭐 십군자 여러 가지 하고 있는데, 이러한 소재들은 군자, 아, 아, 격이 있는 학식 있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했던 소재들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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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래서 이 매화는, 어, 한 겨울, 추운 겨울에도, 어, 겨울을 지나서 가장 먼저 꽃을 피우는 그러한, 어, 것이 매, 매화입니다.
예. 맞습니다. 음. 예, 강인함 같은 것들이 그 안에 있겠죠.
예, 예.
예.
풀에서 꽃이 이쁘게 싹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불 뗐을 때 천이백오십 도에 굽, 굽거든요.
예, 예,
예, 제가 이제, 이제 작가님들이나 또는 이제 일반 여기 이제 활성화돼서 이제 여기 고객들이 오시면 뭐 작가 아니더라도 이 컵이나 접시를 많이 준비했다가 예, 예, 작업해 놓고 가시면 다음에 와서 찾아가시고 뭐 이렇게 좀 하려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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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작가님들 한 건 보다 이제 카페에다 좀 진열하고 하나는 이제 기념으로 하나 드리고 이렇게 하려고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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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기본 구조가 나왔으면, 어, 아까 꽃부터 그렸잖아요.
예. 음. 예.
그 다음에 이제, 예.
예.
음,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부채나 컵이나, 음, 이런 데다 이렇게 그림을 옮길 때
예.
재밌다고 많이 이렇게 그려버리면요, 너무 빡빡하게 해서 그 재미가 없고, 어? 조금 그 모질란 듯 비어있는 듯 해야, 비어있는 듯 해야, 아, 그 격도 있고, 거기서 그 꽃의 향기도 나고, 또 부채에다가 그림을 그렸을 때 바람이 나오지.
<laughs> 꽉 찬, 꽉 차면 바람이 안,
부채에다가 그림을 꽉 차게 그리면 그게 바람이 안 나와요.
바람이 안 나와요?
바람이. 그래서 저는 요렇게 해서 마무리 짓고 여기에다가 아, 오늘 날짜하고 제 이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예. 오늘 재밌는 얘기였네. 꽉 차면 바람도 안 나오고 꽃도 향기도 없고. <laughs> 마음을 그렇게 비우고 편안하게 가져야 된다는 이야기 같네요. 그래야 자기 것을 다 발휘한다. 우리 왕 열 작가는 누가 그러는데 이름이 본명 왕형열이라면요?
예, 예.
<laughs>
어, 왕형열인데 왕열로 이제 개명을 한 지가 이제 한 오, 육 년 되는데요.
아, 실제로 개명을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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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명이 아니고, 어, 훨씬 좋아요.
그래서 이제 왕형열일 때 발음이 좀 어렵고, 특히 외국에 가, 가 있을 때 왕흥렬, 왕행렬 이게 발음이 안 돼서 왕열로 개명을 했어요.
예. 예. 아, 맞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이렇게 왕열로 쓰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즘 축구 잘 나가는 손흥민이 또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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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으로만 통하면 그냥 아주 그냥 외국 사람들이 잘 알더라고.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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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혹시 그 관장님 좀 뭐 부족하면 하나 뭐 여기, 여, 여기다가 뭐 저기다 뭐 하나 다 할까요?
아니, 아니. 아.
딱, 딱 끝났죠 이게? 어, 어, 어떻습니까?
예, 저 병 입구 같은 데 그냥 하나, 그냥 이쁘게 재, 재미로 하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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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보통 이 병 입구엔 잘 안 하는데 한번 해주시면 재밌을 것 같기도 해.
여기, 여기다 이제 차를 담으면 차에 물을 먹고 꽃이 피네.
음. 아, <laughs> 이건 좀 입구니까.
어이구, 없는 것도 훨씬 좋습니다.
아,
역시 관장님 아이디어가 좋아요.
보통 거기다 잘 안 하더라고 그랬어요.
예, 예, 예.
한번 힌트를 주셔서 내가 한번.
근데 이거 재밌어가지고.
예, 모든 특히 작품을 이제 하다 보면 욕심을 내다 보면 이게 과, 예, 귀여워요, 맞아요.
예. 요거, 요거 귀엽네요, 이거. 예, 예. 이렇게 끝내겠습니다.
음. 그렇죠. 나 위주 아니라 상대방 위주로.
예, 예, 예,
어, 앞쪽에다 안 그리고 반대쪽에.
예, 예,
그것도 배려인데요, 그러면?
예.
작은 배려인데.
여기 이제 미리 꽃을 배어 이렇게 한 것은 요리 원래 나이가 많은 가지에서 꽃이 안 피거든요.
그렇죠. 아하.
이 년 전에 예, 나왔던 가지에서 꽃이 펴요.
예.
그 해 나왔던 가지도 꽃이 안 피고.
아.
그래서 요리 이제 앞 가지가 하나 지나가서 꽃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노가지, 이제 노가지가 쭉 늘어져서 이쪽에다 이제 또 늘어진 꽃을,
음. 어, 꽃도 그 아무데나 꽃이 피는 게 아니군요.
예, 예. 그런데 누가 그래? 야, 매화가 그 추운 겨울을 버티고 꽃을 일찍 피는 건 인정하지만 너무 싸가지 없는 꽃 아니냐 그래. 왜? 그랬더니 야, 잎도 나기 전에 꽃이 피니까 싸가지 없지 그러더라고. 그런데 그 꽃이 잎이 달리기 전에 꽃이 피니까 그 꽃들이 정갈하고 어떻게 보면 애처롭고 어떻게 보면은 그 군자의 깨끗함만이 있어서 어, 매화가 더 칭송을 받지 않나 그런 생각을 드- 합니다.
고고함을 나타내는 거네. 음. 이제 손이 풀만 하면 끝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laughs> 여기서 이제 세미나도 하면서 밤새 두두 그렇게도 한번 하자.
예, 예, 예,
그래서 가을에 한번 추천하겠다 그랬죠. 예, 그렇듯이 우리 <laughs> 왕광 교수도 어, 이제 손이 풀려서 그 선이 자신 있게 확 나가버렸네.
예, 예. 요, 요런서 재밌잖아요.
예, 그러니까.
갈필도 있고. 근데 아까는 의도해서 그랬는지 너무 자연스럽고 안 됐는데.
뭐 시험 보는 것 같았어요?
음, 음, 예,
<laughs> 그래서 나는 이제 여기 이제 우리 에코뮤지엄 이 허수아비 마을이라는 곳이 이렇게 작가들이나 또 애호가들이 이렇게 와서 같이 함께 즐기고, 예, 자기도 체험도 하고 그러면서 미술 속에서 사는 거, 우리 음악이 생활 속에 많이 스며들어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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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림은 오히려 더 의자고 뭐고 다 그림 속에 속하는 건데 그래도 음악만큼 인식을 못해.
예.
그래서 그런 공간으로 자꾸 거듭났으면 좋겠어서 우리 작가님들이 이렇게 애써주시면 아마 그렇게 될 겁니다.
예, 생활 속의 미술을 바로 그냥 심어버리는 거.
예.
그러면 이제 여기 쭉 작가들이 이제 쭉 만들어 놓고 가요. 그럼 이제 뭐 가마 구워서 여기 고객들이 와서 보고, 어, 난 저 왕 작가 저 그림 너무 재밌네.
예.
뭐 크게 부담 없이 가져갈 수 있네. 뭐 이런 선택도 하고, 또 이거 짝도 맞추고, 또 다음에 와서 그려놓으면 이런 하나의 시안, 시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예, 판화 작품도 마찬가지고 그런 쪽에서 생활 속에서 아, 우리 미술이 생활에 스며드는 걸로 이렇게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짧은 순간에 시원시원, 시원시원하게 그냥 탁 나가요.
이렇게.
예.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놈을 딱 잡고 딱 마실 때, 마실 때 이제 상대방의 꽃을 보면서 얼굴을 보면서 쫙 한잔하게 되겠죠.
잠, 잠깐만요. 오케이. 아, 좋습니다.
<laughs>